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만이입니다. 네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신라면? 생라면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. 저는 이 생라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의 한 일주일에 한 3번? 3번 정도는 맨날 생라면을 먹어요. 왜냐? 맛있으니까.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제 그만큼 자주 먹는데요. 이 생라면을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글을 봤습니다. 오늘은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하여 생라면 맛있게 먹기. 짜잔! 쭈쭈쭈쭈쭈. 오, 맛있겠다. 후레이크 소스랑 이 라면 스프 있죠? 이거는 이제 옆으로 빼놔줍니다. 자, 그리고요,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된 라면의 면을요, 전자레인지에 30초? 1분? 1분 정도 돌려야 된대요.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1분을 돌리는데요. 앞부분을 30초를 먼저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또 뒷부분을 30초를 돌려줘야 된대요. 핸드폰에 스톱워치를 켜주시고요. 자, 30초. 징, 시작! 슉. 아, 31초 돌렸다. 아, 이럴 수가. 1초 정도는 괜찮겠죠? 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이렇게 열어서, 우와, 아, 어떡해. 가운데 조금 탔다. 이런 젠장. 이렇게 너무 많이 돌리면은 이렇게 조금씩 타거든요. 30초도 좀 많았나 봐요. 방금 전에 30초 돌렸는데 조금 탔으니까 이번에는 25초, 네, 25초를 돌려주도록 할게요. 자, 25초. 네. 그리고 꺼내줍니다. 스스스스. 아, 뭐야, 이번에도 조금 탔네. 아, 조금 식혀주도록 할게요. 지금 이 상태로 먹기에는 너무 뜨거워가지고. 오, 이 정도면 딱 적당하군. 이 식힌 면을 봉지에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게 잘게 부셔줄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지퍼백 비닐봉지를 하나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비닐봉지를 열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면을 지퍼백에 담아주도록 할게요.
여기에서 이제 소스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, 일단 먼저 설탕, 네, 설탕을 조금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달콤한 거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아서 한 숟가락, 딱 한 숟가락만 넣도록 할게요.
우와.
이 지퍼백 안에 설탕을 넣어줍니다. 오, 자, 그리고 이렇게 지퍼백을 닫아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설탕이 잘 섞일 수 있게 마구마구 흔들어 줍니다. 오, 엄청 달콤한 냄새가 막 나네요. 설탕이랑 섞여서. 오. 자, 그리고 이번엔 스프. 생라면에 스프가 빠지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역시 똑같이 닫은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. 맛있는 생라면 완성! 짜자자잔 짜잔. 네. 자, 이렇게 맛있는 설탕과 스프가 듬뿍 들어간, 물론 <laughs> 건강에는 그렇게 좋진 않겠지만 그래도 가끔 먹는 거는 또 이게 또 별미잖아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, 자, 맛있다. 일반 생라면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요. 일단 설탕이 좀 들어가니까 되게 달콤해요. 뭔가 더 훨씬 단맛이 많이 들어서 더 맛있는 것 같고, 면을 전자레인지에 넣었던 게 진짜 엄청 기발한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. 우유 먹어야지.
엄청 면이 바삭바삭해요, 진짜. 역시 맛있어.
설탕이랑 전자레인지만 있으면은 그렇게 만들기도 어렵지 않고 좀 간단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 먹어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생라면 맛있게 먹기 끝!